안녕하십니까. 사과가 생각날 때 가을농원입니다. 어, 오늘은 사과, 어, 꽃사과 나무에 대해서 한번 간단한 영상 공유해 볼까 하는데요. 나무꾼이 지금 꽃사과 나무를 자르고 있어요. 어, 꽃사과 나무 보면 참 대단한 사과나무다. <laughs> 어, 해마다 이렇게 가지 발생해서 꽃 피우고, 어, 사과나무에 꽃가루 줘서 수정시키고 나면 어김없이 잘려져 나가야 하는 참 안타까운 <laughs> 운명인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묵묵히 항상 해마다 봄이면 피어서 자기 할 일을 하는 그런 사과나무예요. 어, 꽃사과나무 왜 자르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봄에 참 예쁘게 꽃 피어서 정말 이 사과, 부사 사과나무한테 이제 꽃가루 줘서 음, 수정을 다 시키고 이렇게 이제 어김없이 이렇게 어, 자기 할 일이 끝나면 이렇게 다 잘려져 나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지마다 이게 이제 이게 아휴, 이 옹이를 보니까 좀 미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 자기의 어떤 할 일이 다 끝나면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잘려져 나가네요. 어, 물론 뭐 자르지 않고 놔둬도 상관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게 사과나무 사이에 이렇게 심겨져 있어 가지고 이게 가지가 엄청 이렇게 뻗, 뻗치면 이제 여기 옆에 부사 사과나무에 이제, 어, 일조량 방해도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거 다 잘라줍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꽃사과, 요런, 요 꽃사과를, 어, 또 좋아하는 놈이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거 다 이게 잘라주고 이제 또 따줘야 하, 하기도 합니다. 우와. 자, 나무꾼 뭐 하는 거예요?
수분수, 꽃사과 다 절단하는 거 이제 수정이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 잘라줘야 내년에 이제 또 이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가 금년에 자라서 그 꽃이 열려가지고 수정시키는데 지장이 없지.
예. 아. 예. 이거 안 자르, 안 잘라도 되지 않나요?
안 자르면 옆나무, 사과나무 옆에 있잖아. 그러면 이제 그림자가 돼가지고 너무 커서 음, 일조 양 또 피해가 주니까 자르면 내년에 또 요만큼 또 나와요.
아. 어허. 아하. 아, 자르면 이게 그러면 일 년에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응, 응. 응, 이게 지금, 지금 잘라줘야 나와, 이게. 이게 좀 늦게 자르면 이게 또 잘 안, 좀 덜 나와.
아, 신기하구나.
그래서 해년마다 이거 수정하면 자르고, 수정하면 자르고.
음.
그래서 저 위에 이제 톱으로 또 잘라야지.
아, 이게 이제 이 사, 사, 꽃사과는 얘의 할 일이 사과 이제 옆 부사 이런 거 수정시키는데 목적이 있는 거네.
예.
그래서 이제 수정이 어디 수정이 잘 됐나 보자.
수정이 끝났기 때문에. 예. 수정.
어, 어, 역시 이게 확실히 꽃사과 옆에는 수정이 잘 되네.
옆나무.
이렇게 지금 이렇게 중심가가 수정이 잘 됐구나. 음, 어쨌든 간에, 어, 얘들의, 어, 임무는 사과를 수정하는데 목적이 있으니까 수정이 다 되면 얘를 다 잘라주는 거구나.
그러면 내년에 다시 또 금년에 이게 여기서 가지가 자라서 이게 또 쫙 나와요.
네. 아, 여기에 보니까 엄청 이 <laughs> 잘라나간 흔적이 많네. 이게 그러니까 해마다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잘라주고.
아, 꽃사과 수정시키느라고 애썼다. 아, 꽃사과는 이렇게 수정이 되면 다 잘라줘야 된다고 합니다. 오늘 꽃사과 나무 영상 간단하게 공유해 봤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